샬롬, 당신은 이 땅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6절. 복음의 신조 제2장 의는 나의 것입니다. 의의 결과, 믿음. 의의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기에서 믿음이란 거듭나기 위해 가져야 하는 최소한의 믿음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가지는 믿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가진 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면 믿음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을 구하든 말씀대로 믿고 고백하고 주장함으로써 내 것으로 취하는 것이 기본 원리인데 본인이 하나님의 생명과 의를 가졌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나? 어제도 죄를 지었는데 응답이 될까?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를 들으실까? 하는 의심에 쉽게 틈을 내어주게 되고 그런 사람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 의식으로 충만한 사람은 쉽게 믿음을 발휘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5장 16절. 그들은 하나님께 무엇이든 담대하게 구하고 응답을 기대하며 실제로 많은 열매를 경험합니다. 무엇이든 믿음을 따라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 왕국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8장 8절에서 9절. 내 의가 네 앞서 갈 것이요 주의 영광이 네 후이가 되리라. 그때에 내가 부르면 주가 응답할 것이요 내가 부르짖으면 주가 내가 여기 있노라 말하리라. 의가 있는 곳에는 주의 임재의 영광이 따라갑니다. 즉, 의 의식이 우세한 곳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럴 때의 의인이 하나님을 부르고 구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위 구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의 의식의 방해물과 해결책. 우리가 받은 의 자체를 훼손하거나 방해할 수 있는 것은 사실상 없습니다. 그러나 의에 대한 인식인 의 의식을 방해함으로써 우리 안에 의가 활성화될 수 없도록 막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죄의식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율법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이는 옛 언약에 속한 유대인들에게만 구속력을 가지는 것으로서 그 법을 이미 폐하셨고 우리에게는 새 계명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뿐입니다. 이미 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예전의 생각 체계, 죄인의 사고방식으로 돌아가서 죄를 인식하고 정죄감을 허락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의를 온전하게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정죄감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수를 저질렀을 때 정죄감으로 인해 그분 앞에 담대하게 서지 못할까봐 죄를 지었더라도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 자백하면 모든 불의를 없애실 것이라는 이 약속까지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20절. 이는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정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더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잘못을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마음이 계속해서 당신을 정죄한다면 거절하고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내 마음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으로 선언하셨다. 내 마음보다 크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무죄를 선언하셨으며 그 무엇도 그것을 무효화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말씀에 동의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의의 말씀에 아예 무지하여서 속고 있거나 들었더라도 기존의 종교적인 사고방식으로 인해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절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3절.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빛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의를 받을 길을 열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 틀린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든 새로운 계시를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발전시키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그분께 어떻게든 인정받기 위해 자신의 의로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처음부터 온전한 의를 부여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다스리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의식의 방해물을 제거하기 위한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성경을 통해 의의 말씀을 배우고 의를 지속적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빌레몬서 1장 5절에서 6절. 주 예수와 모든 성도를 향한 너의 사랑과 믿음을 들음이니 이는 너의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 위 말씀에서는 성도들 안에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알려주면서 그 선한 것들을 인식함으로써 효과가 있게 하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아무리 선한 것들이 많이 있더라도 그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인식해야만 효력을 내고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고린도후서 3장 16절에서 18절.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받았으므로 그것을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들여다보고 실천하여 삶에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온전한 법이 없습니다. 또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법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법은 온전하며 그것을 들여다보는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피조물의 계시입니다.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여다보고 묵상하십시오. 이 계시는 들여다보면 볼수록 우리를 능력에서 능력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게 하고 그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안에서 불러일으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를 가진 의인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붙잡으십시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가 가진 의가 활성화되고 참으로 효력을 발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의는 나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가졌습니다. 그 의는 본성으로 주어진 것이므로 우리가 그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하더라도 결코 취소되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내 것으로 삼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가운데 모든 죄와 어둠과 상황을 굴복시키는 의인의 삶을 사십시오. 고백. 나는 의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셨으므로 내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의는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내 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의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기도한 것마다 응답을 받습니다. 복음의 신조 제2장 의는 나의 것입니다. 의의 결과, 믿음, 의 의식의 방해물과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 아들의 왕국에 속해 있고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삶 가운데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